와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눈이 진짜 많이 오죠. 눈이 엄청 많이 와요. 깜짝이야. <laughs> 운동 가려고 나왔는데, 운동 가려고 나왔는데 눈이 많이 와서 전화했어요. 잘 들리세요? 점심 먹고 운동에 가는 중입니다. 빡싱 가는 중이에요. 어, 춥다. 원래 눈 오는 날은 별로 안 추운데. 아닌가? 원래 춥나? 암덕길을 내려가고 있어요. Hello, hi. 오우 추워. 손 시려. 핫팩 챙겨 다녀요. 핫팩을 잘안 해요. 뭔가 스케줄 할때 아니면은 딱히 잘안 쓰게 돼. 요 아 이게 눈이 오늘 이렇게 저녁까지 올려나 밤까지 올려나 모르겠어요. 지금 내리는 것만으로 벌써 옆에 차에 눈이 막 이렇게 쌓이고 있는데 저녁까지 오면은 눈길 걸으실 때도 좀 조심하셔야 될것 같고 어, 운전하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될것 같아요. 오늘 대설주의못 봤어요? 이번 겨울에 눈사람 만들었어요? 아니요, 손실인 거 싫어요. <laughs> 눈이 엄청 싸요. 벌써 이만큼이나 쌓였어요. 일단, 운동 가기 전에 커피를 한잔 시킬 거라서 제가 말없이 있어도 좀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세요. 큰 걸로요. 네. 맞네. 네. 현재가 어떻게 해 가지고, 네. 서울은 네? 아, 나인데... 많이 나왔어. 그런 네. 뭐 많이 나왔어. 네, 똑같은 회사잖아요. 똑같은 회사들이거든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안녕히 계세요. 김이스아메이카아그이 예. 주문해서 가져가는 건 q r 안김민걸요 카페 안에서 먹어야, 먹을 거면 QR 찍어야 되는데, 여기 되게 빨리 만들어주세요. 바로, 폭신장이랑 좀 가까운 커피숍이라서, 자주 가는 곳입니다. 벌써 쿠폰을 20개를 찍어서, 하나는 바꿔서 벌써 먹었어요. <laughs> 어차피 폭 충전 까지 금방 이 라서 지금, 지 금은 신호등 으로 가고 있 어요. 길을 건너 야 돼서. 메가커피 아니고 그냥 개인 커피집이에요. 저 알바생분 아니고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? 복싱 혼자 해요? 복싱 혼자 하는데 이제 가면은 자주 뵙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분들이랑 같이 하고. 에어팟 꼈어요. 에어팟 끼고 가는데, 에어팟 끼고 라방은 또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맨날 갈 때마다 있구나. 아, 그 시간대에, 그, 뭐, 사실, 뭐 하시는지는 잘 모르는데, 그 시간대에 가면은, 있어서 인사하고, 같이 운동도 하고, 차 소리가 시끄럽진 않으신지. 어 김난다. 좌우를 잘 살피고요. 이렇게 걸어서. 지금 눈 아직 사람들 다니는 길에는 안 쌓였는데 사람 없는 골목이나 이런 데 쌓인 것 같아요. 복싱 전에 체력 운동, 체력 운동 그냥 줄넘기예요. 여러분, 어떻게 점심시간인데 식사들을 하셨는지요? 아니요, 저는 점심 먹었어요 <laughs> 보통 얼마나 운동해요? 저는 짧게 하면 1시간 반, 길게 하면 2시간? 근데 저는 그 중간중간 그냥 쉬고 싶으면 쉬고 뭐 그러면서 좀 느긋하게 하는 편이라, 땀만 안 씻게, <laughs> 운동하는 편이라, 길게 하면 2시간. 요리 대결에서 만든 국밥 먹고 왔대요. 밥국? 김치국밥? 여러분, 저는, 어 이제 도착을 했고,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, 날씨 추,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그 다음에 눈길 걷는 거 그리고 또 운전하시는 거 조심하시고 이따가 저는 기관형이랑 아돌라 라이브를 하는데요 그럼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때 또 뵐게요 안녕